거듭니다. 이제 내가 대화를 긍정적으로 할 것인지 부정적으로 할 것인지 오늘 이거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웃음은, 웃음도 시작 긍정이다. 웃어주는 것도 긍정입니다. 그냥 내가 좀 힘들어도 웃어주는 게 그 긍정이다. 그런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발 말을 바꾸는 것밖에 없습니다. 말을. 정말 중요한 거 아닙니까? 특히 우리는 어떻습니까? 혹시 제가 이제 이런 말을 해서 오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부정문에는 시작 정답이 있다. 이겁니다. 부정문에는 정답이 있어요. 혹시 내 얘기가 오늘 공부를 안 하고 왔어. 내 얘기가 오늘 공부 안 하고 왔어. 그럼 부모가 화가 났어. 그럼 자식한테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. 내 얘기가 공부 안 하고 왔어. 한마디 해보세요. 얘기한테 얼른.
너 왜 공부 안 하고 왔어?
그렇죠. 너 누구 닮아 공부 안 했는데 누구 닮아서 너? 그럼 뭐라 그래요? 엄마 닮아 공부 안 했어. 자, 너 누구 닮아서 공부 안 했냐? 엄마 닮아서 공부 안. 이걸 뭡니까? 부모가 자식한테 나, 나, 나 닮았다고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, 지금 이거에. 자, 보세요. 한번 오랜만에 이제 부인이 한 이십 년 만에 옷 하나 샀어. 잉크 코트인지 잉크 핏인지 아무튼 천만 원짜리 옷 샀어요. 그 평생 소원이 그거에서 하나 사가지고 신랑한테 자랑하고 가는 거야. 자기야, 자기야, 이건 이뻐, 이뻐. 그러면 신랑이 뭐라 그래요? 긍정적이에요, 부정적이에요? 거의 부정적이에요. 너는 보는 눈이 없어서 그런 옷 입었냐고. 보는 눈이 없어서. 그러니까 부인이 뭐라 그래? 염병을 막 보는 눈이 없어서 너무 저렇게 이게 보는 눈이 없어서 그런 옷 입었냐? 그게 뭔가 보는 눈이 없어서 너무 산다고 이렇게 알려주고 똑같은 거라고 말이죠. 오케이, 안 오케이? 이거 이게 부정문으로 이야기하면요, 그 안에 답이 있다는 거예요. 더 웃기는 건요, 명령, 지시, 강요도 기분 나쁜 사람들이요. 자, 화장실에 갔어요. 아까 제가 화장실 갔더니 왜 우리 남자들은 소변통에 꼬리를 못해요? 소변을. 왜 바닥에 흘려요? 형이 흘렸어? 성경이 흘렸어? 그 누가 흘렸어? 왜 남자들은 소변통에 꼬리를 못하고 바닥에 흘려요? <laughs> 아니, 힘이 없어서가 아니에요. 나이가 먹어서가 아니라니까요. 목표가 없어서 그래. 그 앞에 여자가 서 있으면 가만히 있겠어요? 근데 보니까 우리 남, 남자 화장실 가보세요. 남자 화장실. 꼭 소변을 보려고 하면요, 벽에 뭐가 써져있어. 벽에. 한 발 가까이 오시오. 이 말 써있다니까. 한 발 가까이 오시오. 이 말이 명령어잖아. 명령어. 지시 명령어. 그래서 보면 우리 남자들 한 발 가까이 오시오. 그 말 듣고 한 발 앞으로 갑니까? 네가 뭐가 네 명령이야 임마. 아, 나 엿먹어라. 밑에 다 싸. 그러니까 화장실 더러운 거야. 보세요. 우리 그 보면 담배 피지 마시오. 담배 피지 마시오. 그 말 들은 순간 거기다가 지적을, 이 새끼야, 지적을, 지적을. 맞아, 안 맞아요? 정말 중요한 말이거든요. 제가 내려오면서 고속도로 휴게소 갔더니 고속도로 휴게소도 뭔가 소변통에, 아니, 소변 벽에 뭐가 써져 있더라고. 뭐라 써있냐면 당신이 흘리지 말아야 할 것은 눈물만은 아닙니다. 이 말 써있는 이 말이. 이게 당신이 흘리지 말아야 할 것은 눈물만 아닙니다. 뭘 또 흘리지 말아 이 말이요? 그렇죠. 그것도 흘리지 말아. 흘리면 밑에 싸.
엊그제 호텔 갔더니 호텔에도 똑같은 말 써져 있더라고요. 호텔 벽에 봤더니 뭐라 하는지 아세요? 당신 총은 자무총이 아닙니다. 이거는 사람을 지금 건든 거야 지금. 그나마 그나마 적어 갖고 열받아 죽겠는데 썩같이 지금 자무총이 아니야. 내 거 보면서 자무총인지. 그러니까 밑에 싸는 거야 밑에. 잘 보세요. 아무리 무슨 말을 명령 지시해도 말을 안 들어요. 그래서 어떤 분이 남자 화장실을 특허를 낸 거예요. 특허. 특허를 낸 화장실 갔더니 벽에 무슨 말이 안 써져 있고요. 소변통 가운데가 파리가 막 떨고 있어. 파리가 막 떨어. 파리가 막 떨어. 얼른 말에 어떤 생각하나? 가운데가 파리가 떨어. 얼른 말에 어떤 생각하나? 뭐 저놈을 잡아버려. 쭉쭉쭉 잡아버려. 이게 뭐예요? 소변통 가운데에 파리가 나한테는 목표였다는 거예요. 목표. 네, 우리는 그 목표를 있으면 따라가게 돼 있다. 박수 한번 해줍니까? 이게 뭐냐면 긍정적인 언어다. 결론은 우리 않습니까? 어차피 제가 어떤 강의든 다 마찬가지겠지만 언어를 잘 사용했으면 좋겠다. 왜? 우리는 말 때문에 싸우니까. 맞아 안 맞아 막 싸우면 또 돼. 네. 그래서 칼로 베인 상처는 시작. 언젠가는 아물지만 말로 낸 상처는 영원히 간다. 그래서 내가 왜 당했어요? 너 김어건이야. 이 소리에 내가 힘든 거야. 이 수학관놈들이 전부 다 나한테 김어건 김어건 말도 없는. 내가 친구들한테도 너무 힘든 게 뭐냐면 순간적으로 이십 년 만에 만나잖아요. 어, 너 김어건 아니야 이런단 말이야. 나도 자기도 모르게. 왜 나가 없을 때 자기들끼리 나를 지칭할 때는 뭐랍니까? 아이 너 김어건 있잖아. 뭐 김어건이. 아, 그 말 더듬 있잖아. 아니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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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머리 까진 놈 있잖아. 막. 이거 없죠. 아무튼 이러면서 이제 그 사람 단점을 찝는단 말이에요. 이것도 부정적이라는 거예요. 제가요. 기왕이면 긍정적인 단어. 재밌었습니까? 네. 자, 마지막으로 감사함을 느끼자. 시작. 저 오늘, 오늘 정말 제가 왜 감사한지 아시죠? 저 오늘 이렇게 돈 벌게 해줘서. <laughs> 우리 서구청하고 우리 또 대구 씨에스에이, 씨에스에이하고 또 우리 또 우리 통장님한테 반, 그 돈 벌게 해줘서 감사하다고 막 큰절 한번. 아유, 얼마나 감사해요.